오늘은 잠언 24장 16절부터 시작되겠습니다. 16절 말씀을 보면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자, 원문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왜냐하면 7번 몰락했어도 의인은 벌떡 일어나지만 악하게 행동하는 자들은 불행 속으로 곱들어져 들어가기 때문이니라. 제가 이 구절을 항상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때 7전 8기라는 그런 말씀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7번 넘어졌어도 8번째 다시 일어난다. 이 사상은 성경의 사상입니다. 7전 8기. 원문에 보면 그 앞에 15절부터 이렇게 이어지죠. 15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우리 성경으로 잠깐 보면 악한 자여 의인의 집을 엿보지 말며 그가 쉬는 처소를 헐지 말지니라. 악한 사람이 의인의 집에 이렇게 매복하면서 도사리고 있으면서 그 가정을 완전히 이렇게 전복시키려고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 의인이 편안하게 쉬고 있는 처소를 너희가 어렵게 해서는 안 된다. 왜 그러느냐? 그 이유가 여기 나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7번 몰락한다고 해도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이 의인은 다시 벌떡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대신에 악하게 행동하는 자들, 이게 중요합니다. 복수형으로 되어 있어요. 악하게 행동하는 사람들이 많다 할지라도 결국 그들은 다 불행이라는 그 속으로 들어가게 된대요. 들어가도 어떻게 들어가느냐? 곱들어져 들어간대요. 이 곱들어지다라는 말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엎어지는 거예요. 의인을 넘어뜨리고 붕괴시키려고 매복하여서 크게 도사리고 있었지만 결국 이 벌러덩 하고 자빠지게 되는 건 누굽니까? 악을 행하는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 악한 일은 그 도모가 굉장히 흉포하고 잔혹스럽고 위험이 느껴질 정도로 공포스러운 분위기를 할지라도 그건 다 곱들어져 불행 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의인은 약한 것 같고 또 의인은 아주 힘이 없는 듯해도 결국 그는 넘어지면 일어나고 넘어지면 일어나고. 그래서 이 7번이라는 것은 완전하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볼 때 아주 깡그리 다 없어졌고 무너졌고 깨져버렸다 할지라도 다시 벌떡 일어나요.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문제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사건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얼마나 우리가 의로운 자로 인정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세상이 다 혹 여러분들에게 등을 돌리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은 그것이 옳은 길이 아니면 따라가지 마십시오. 하나님 편에 서십시오. 항상 외롭더라도 하나님 편에 서 있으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오뚜기처럼 벌떡 일으켜 세워주시는 거예요. 없어질 줄 알았더니 그 사람이 없어지지 않고 우뚝 서서 큰 일을 감당하게 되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꼭 간직하십시오. 17절. 네 원수가 넘어질 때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자, 원문은 이렇습니다. 너를 적대시하는 자가 몰락했을 때 기뻐하지 말 것이며 그가 곱들어졌을 때 마음으로라도 덩실거리지 말거라. 자, 우리에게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가 의로운 자가 되면 오뚜기처럼 벌떡벌떡 일어나서 결단코 망하거나 무너지지 않게 내가 해줄 거다. 하지만 기억해라. 너를 대적하고 너에게 어려움을 줬던 그 상대가 네 앞에서 몰락했다고 해서 너는 절대 기뻐하지 말라. 이 기뻐하다라는 말은요, 막 좋아서 팔짝팔짝 뛴다는 거예요. 너무 그렇게 막 경망스럽게 좋다고 막 팔짝팔짝 뛰지 말라. 서로 그가 곱들어졌을 때, 이 곱들어져서 불행 속으로 빠졌다고 해도 너는 추워도 마음속에서 춤추듯이 빙글빙글 돌면서 덩실덩실거리지 말라 이거예요. 왜 그러느냐? 18절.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의 진노를 그에게서 옮기실까 두려우니라. 원문이 이렇습니다. 혹여 여호와께서 보시고 그분의 두 눈에 안 좋아 보이시어 그를 향한 그분의 진노를 돌이키실까 하노라. 자, 이건 뭐예요? 자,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나를 그렇게 괴롭혔던 원수, 나를 그렇게 힘들게 했던 그 원수가 이제 고꾸라지고 엎드러지고 무너졌어요. 그래서 솔직하게 인간적으로 좋아요, 안 좋아요? 좋지요. 우리나라 축구가 일본을 이겼는데 왜 안 좋아요? 얼마나 좋아요. 얼마나 좋아요. 그러나 너무 우리가 좋다고 막 까불고 오두방정을 떨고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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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그 무너진 사람이 뭐라고 해요? 어디 이번엔 졌지만 다음에 보자 하고 이빨을 바득바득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자기가 못하면 다른 사람을 시켜서라도 또 우리에게 위해를 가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원수가 망했는데 내가 아이고 잘 망했다, 아이고 쌤통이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런 뜻이기보다는 너무 그냥 오도방정을 떨고 이 젊은 애들 말처럼 막 깝치고 막 이러면 사람이 아주 가벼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어떻게 저 사람 인격이 저래, 아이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 하나님마저도 그가 넘어지고 쓰러진 것에 대해서 오히려 이제 아이고 내가 너무했군, 그리고 나서 돌이키실 것 같지 않느냐. 이건 뭐예요? 우리에게 경각심을 일깨워주는 거예요. 여러분, 원수는 무너지게 돼 있어요. 악을 행하는 자는 내 앞에서 망하게 되어 있어요. 하지만 그러할지라도 너무 경망스럽게 막 촐싹대고 막 그냥 이렇게 깝죽깝죽거리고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내 마음에 이 억울함을 풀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이런 겸손한 자세를 여러분들이 가지고 사셔야 돼요. 이게 지혜예요. 아멘. 오늘 내 마음을 어렵게 하고 막 뒤숭숭하고 하고 힘들게 했던 어떤 대상이 있다면 이 말씀 잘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의로운 편에 꼭 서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원수가 무너졌을 때 너무 좋다고 막 깝죽깝죽 대지 마시고 속으로는 하나님께 감사하세요. 그런 날이 반드시 올 겁니다. 자, 19절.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원문은 이렇습니다. 너는 나쁜 자들 때문에 애를 태우지 말며 너는 악하게 행동하는 자들 때문에 몹시 마음을 쓰지 말라. 앞부분하고 계속 연결이 되죠? 예, 나쁜 자들 때문에 그러니까 너는 애를 태우며 살지 말아라. 이 애 태운다라는 게 한 단어거든요. 속에다가 불질러 버리지 말라 이거예요. 여러분 속에다가 어떤 이유가 됐든지 하나님을 향한 열정을 불태우는 것은 그건 좋지만 악한 자들 때문에 마음속에 불을 지피고 살지 마세요. 그럼 누구만 타요? 나만 타요. 애간장이 다 타버려요. 그리고 너는 악하게 행동하는 자들 때문에 몹시 마음을 쓰지 말라. 그 악한 사람들 왜 저렇게 악하지? 왜 저렇게 악하지? 자꾸 여러분 그렇게 마음 쓰면 여러분만 속병 걸려요. 억울해서 잠도 안 오고요. 괴로워서 잠도 안 오고요. 여러분 그러다 보면 여러분 다 망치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어려움 당한 나를 절대 그 어려움 때문에 몰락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으면 오뚜기처럼 벌떡 다시 일어나게 하실 것이고요. 나를 괴롭히고 힘들게 했던 그 악한 자들과 나쁜 자들은 다 무너지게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나쁜 자들 때문에 속 끓이지 마시고 또 악하게 행동하는 자들 때문에 거기에 마음을 빼앗겨 버리지 마세요. 그렇게 하실 수 있겠죠? 20절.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왜 그렇게 우리가 속을 끓일 필요가 없느냐? 그것이 20절의 말씀이에요. 원문을 보면 이렇습니다. 왜냐하면 나쁜 자에게는 뒤에 가보면 되는 일이 없고 악하게 행동하는 자들의 등불은 절멸되고 말기 때문이니라. 얼마나 완벽한 보장입니까? 나쁜 자들은요, 지금 내 앞에서 굉장히 기가 성해가지고 그 나쁜 일을 막 도모하고 막 그것이 이루어질 것처럼 하지만 결국 시간이 좀 지나서 뒤에 가보면 그 나쁜 자들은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악하게 행동하는 자들은 마치 그 불이 환하게 켜진 것처럼 그 등불을 켜고 자랑하지만 결국 그 등불도 절멸되고 말아요. 이 절멸이라는 것은 완전히 꺼져가지고요, 흔적조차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절멸되고 마는 거예요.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그저 우리가 의를 행하고 의인의 편에 서서 십자가에서 달리시고 그리고 피 흘려 죽으신 그 주님을 의지하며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다 보면 우리 앞에서 나쁜 자들과 악하게 행동하는 자들을 심판하시고 또 그들을 절멸시키시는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여러분이 보게 될 겁니다. 이제 의인과 악인의 그 차이를 아시겠죠? 이제 우리는 의인된 자로서 그 악인이 무너지는 그날, 아, 좋다 좋다 그럴 필요도 없고 그냥 무덤덤하게 믿음으로 우리가 끝까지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복된 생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